백내장 수술, 리얼 후기. 백내장 수술을 계획하고 계신 분은 꼭 보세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녹내장이 걱정되어 눈 종합검사를 받았는데 다행히 녹내장은 없지만 다른 두 가지 문제점이 있다는 결과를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는 왼쪽 눈 황반 변성이 조금 있으니 루테인 복용 등 관리에 신경 쓰라는 것이었고, 또 하나는 백내장이 두 쪽 눈 모두 있는데 오른쪽 눈이 좀 심하지만 아직 시력 저하가 크게 나타나지 않고 있으니 조금 지켜보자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 시력이 오른쪽, 왼쪽 눈에 심한 차이를 보이면서 생활의 불편이 더해져 백내장 수술을 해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술을 결심한 후 바로 가까운 병원 중에서 백내장 수술 경험이 많은 안과를 선택하여 진료를 받아보게 되었습니다. 안과를 방문하여 수술에 대한 상담을 하였는데 이십 년 전에 라식 수술을 했다는 설명을 해주면서 수술 가능 여부를 물었더니 우선 검사부터 해본 후 다시 이야기하자고 하였습니다. 잠시 후 백내장 관련 종합검사를 하였고 다시 결과를 듣기 위해 진료실로 들어갔는데 원장님 말씀이 수술은 가능하고 수술할 시기도 되었지만 라식 수술을 한 눈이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 후 기대 시력이 나오지 않을 수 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도 근시, 라식 수술을 했기 때문에 인공수정체는 다초점보다는 단초점으로 넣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설명도 함께 들었습니다. 이미 수술을 결심한 터라 수술 가능 일자를 문의하니 수술 환자가 밀려 앞으로 이십 일 후에야 수술할 수 있다는 답변이어서 수술 날짜를 이십 일 후에 예약하였고 수술 오 일 전부터 점안해야 하는 안약인 오큐프록스와 브로낙 안약 처방전을 받았습니다. 담당 간호사는 처방전을 건네면서 수술 전 준비사항과 수술 후 주의사항을 자세히 설명해 주었는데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수술 전 준비사항. 수술 당일 일찍 오세요. 준비 과정 등이 있어 네 시간 이상 소요될 수 있습니다. 안약은 수술 오 일 전부터 점안하되 오큐프록스 안약은 아침, 점심, 저녁, 자기 전 하루 네 번을 점안하고 브로낙은 아침, 저녁 하루 두 번을 점안하세요. 평소 복용약 중 아스피린, 와파린이 있으면 빼고 드세요. 가까운 내과에 수술 전 검사지를 가지고 가서 검사 후 결과지를 수술 전에 제출하세요. 간호사의 설명을 들은 후 안과에서 나와 내과에서 검사해야 할 검사지를 가지고 가까운 내과를 방문했습니다.
혹시 몰라 접수하는 직원에게 백내장 수술 전 검사를 하러 왔는데 식사를 하고 왔어도 가능하냐고 물었더니 가능하다고 하였습니다. 드디어 내과 검사가 시작되었는데 먼저 키와 몸무게를 재고 체열, 혈액응고 검사를 한 후 소변을 받아놓고 심전도 검사를 끝으로 검사가 끝나 집에 와서 받아온 주의사항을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수술 후 주의사항. 일 주간은 세안하지 마세요. 이 주간은 눈을 절대로 세게 비비지 말고 눈에 압력을 줄 수 있는 심한 작업이나 운동을 하지 마세요. 눈 보호대는 일 주간 착용하세요. 팔 주 이상 금주하세요. 파마, 염색은 두 달 이상 하지 마세요. 목욕탕은 한 달 이상 가지 마세요. 이런 과정을 거친 후 드디어 수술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습니다. 디 칠 일 백내장 수술 전 검사병원 내과를 방문하여 의사로부터 검사 결과를 설명들었는데 모두 괜찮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행이란 생각을 하면서 접수실에서 결과지를 받아가지고 수술할 안과에 가져다 주었습니다. 디 오 일 오늘부터 안과에서 처방받은 오큐프록스 안약은 아침, 점심, 저녁 자기 전 하루 네 번을, 브로낙은 아침, 저녁 두 번씩 점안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디 일 일 이제 내일이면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 후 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하나 챙겨나갔습니다. 삼 일 전에 이발과 염색은 하였기에 오후에 샤워와 머리를 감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디 일 수술일. 수술 당일 오라는 시간에 맞춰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간호사가 눈에 동공확장제를 넣어주었습니다. 한 시간 넘게 동공확장제를 넣어가면서 기다린 후 진료실로 들어가 원장님으로부터 수정체를 제거하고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과정 등의 자세한 수술 과정 설명을 들은 후 수술실로 갔습니다. 수술실에 가니 수술실 옆방에 마련된 침대에 누워 편안하게 기다리라고 하였습니다. 동공 확장제를 넣어가면서 다시 한 시간 정도를 누워서 기다리니 간호사가 들어와 혈압을 재고 얼마의 시간이 다시 흐른 후 수술실로 이동했습니다. 수술실은 그리 복잡하지는 않았습니다. 바닥에는 머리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홈이 파진 베개가 있었는데 거기에 머리를 넣고 누우라고 하였습니다. 이어서 눈이 깜빡이지 않도록 테이프 같은 것으로 고정을 하는 등 수술 준비가 분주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수술 시간은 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눈꺼풀에 마취주사를 맞을 때가 가장 아프고 수술은 초음파로 하기 때문에 아프지 않다는 원장님의 설명을 들을 수가 있었고, 조금 있으니 따끔하는 주사바늘 감각이 느껴지면서 마취주사 두 대를 맞았는데 조금 아프긴 했지만 참을만 하였습니다. 그런 후 보이지는 않았지만 많은 약물이 계속 눈에 주입되면서 수술이 진행되어 이십 분 정도 지나니 수술이 끝났다고 하여 꿰매기도 했느냐고 물으니 한 바늘 꿰맸다고 하였습니다. 수술을 끝낸 원장님은 수고 많았다는 말을 남긴 후 수술실을 나갔고, 간호사가 얼굴에 묻은 약을 닦아낸 후 다시 원장실로 갔습니다. 수술할 때 아프지 않았느냐는 등의 간단한 질문에 답하니 수술한 눈을 모니터에 비춰 보여주면서 이것이 다시 넣은 인공수정체라고 설명해 주었고 잘 보이느냐고 물어보기도 하였습니다. 나는 희미하게 보인다고 대답하니 오늘은 그렇고 내일쯤엔 잘 보일 거라고 설명을 해주면서 항생제를 처방해 줄 테니 복용하고 내일 다시 오라고 하였고, 이어 간호사가 가운데 구멍이 뚫린 플라스틱 눈 보호대를 테이프로 고정해 주었는데 잠잘 때도 떼지 말고 그대로 자고 보호대 가운데 뚫린 곳으로 안약을 넣고 내일 오라고 하였습니다. 접수실로 나와 간호사로부터 후메론이란 안약 하나를 추가로 받았는데 먼저 점안하던 안약과 함께 오 분 이상 간격으로 하루 네 번을 같이 점안하라고 하였습니다. 약국에 들러 항생제를 처방받고 집에 와서 안정을 취하면서 눈 보호대 가운데 안약 넣는 공간으로 주변을 살펴보니 주위가 점점 선명하게 잘 보이는 것을 느끼면서 수술이 잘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디 플러스 일 일 아침 일찍 출발하여 진료시간 삼십 분 전에 병원에 도착하니 간호사가 검사를 해야 한다고 하여 검사실로 가서 간단한 눈 검사와 시력 검사를 했는데 수술 눈 시력은 영 점 팔 정도 나온 것 같았습니다. 검사가 끝난 후 이십여 분 후에 진료실로 들어가 원장님으로부터 수술이 잘 되었다는 설명을 들었고, 이어 간호사가 수술 당일 테이프로 고정했던 플라스틱 눈 보호대는 떼고 좀 편한 밴드형 보호대를 해주면서 오늘까지는 낮에도 착용하고 내일부터는 밤에만 착용하면 된다고 하면서 삼 일 후에 다시 오라고 하였습니다. 디 플러스 사 일 오늘은 좀 더 일찍 출발하여 병원에 도착하였는데 원장님께서는 수술한 눈을 이리저리 검사한 후 잘 아물고 있고 이 일 후에 와서 꿰맨 실밥을 제거하자고 하시면서 항생제 이 일분을 다시 처방해 주었습니다.
디 플러스 육 일. 오늘도 일찍 병원에 도착하여 원장님을 만나 실밥을 뽑은 후 보이는 것이 어떠냐고 묻기에 원거리는 잘 보이는데 근거리는 보는 것이 좀 불편하다고 하니 그럴 거라며 두 달 정도 지난 후 안정이 되면 안경을 맞춰 쓰도록 하라고 하면서 일주일 후에 다시 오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여 오른쪽 눈 백내장 수술을 잘 마칠 수 있었는데 이상의 수술 후기는 백내장 환자이거나 백내장 수술을 앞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참고가 될까 하여 작성한 영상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